1일 소속사 안테나는 크리스마스 캐럴 다음 겨울에도 여기서 만나를 공개한다. 다음 겨울에도 여기서 만나는 지난해 안테나가 발매한 겨울의 우리들에 이어 두 번째 선보이는 캐럴이다. 서정적인 멜로디에 따뜻한 가사를 더해 크리스마스 감성이 물씬 풍기는 R&B 팝발라드 곡이다. 유희열을 비롯해 정재형, 루시드폴, 페퍼톤스, 박새별, 샘김, 이진아, 권진아, 정승환, 윤석철, 적재, 서동환, 그리고 올해 합류한 유재석과 이미주까지 안테나 소속 아티스트 전원이 함께 완성시켰다. 연말 겨울 분위기를 연상시키는 풍성한 사운드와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소망하는 포근한 노랫말 그리고 안테나 식구들의 특색 있는 음색이 잘 조화됐다. 듣는 재미가 있는 각 아티스트의 솔로 파트와 후렴 구간의 하모니가 뭉클한 설렘을 자아낼 예정이다. 안테나 아티스트들은 행복했던 지난날의 크리스마스 기억을 떠올리며 올해 크리스마스도 웃음 짓길 바라는 마음을 노래에 담았다. 음원과 함께 공개될 뮤직비디오에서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즐기는 안테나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앞서 공개된 뮤직비디오 티저에서 안테나에 합류한 지 반년도 안 된 유재석이 벌써부터 대표 유희열을 비롯한 어느 아티스트보다도 강한 영향력을 발산하며 뮤직비디오 센터 자리를 차지한 게 드러나 팬들의 환호를 부른 바 있다. 안테나 특유의 센스 있는 음악성과 깊은 감성이 녹여진 다음 겨울에도 여기서 만나는 오늘 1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